어, 저는 이 세운상가에 온 지 한 삼 년 정도 됐거든요. 지내면서 여기 수리수리 협동조합의 장인분들이라든지 여러 분들을 알게 됐어요. 우리랑 뭐 할 수 있겠냐라고 한번 제안을 주셨고, 어, 제가 평소에 클래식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진공관 앰프 소리가 너무 좋으니 한번 실황을 통해서 듣고 싶다, 콘서트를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한번 해보자 라고 하셔서 네, 만들게 됐습니다.
진공관 아날로그 소리는 백열등 그 불빛 같은 그 포근하고 안전한 음이 나오고 편안해요. 진공관 소리는 하루 종일 들어도 싫증이 안 나는데 요즘에 나오는 디지털 음악은 조금 있으면 좀 짜증이 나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알차서.
제가 생각하는 인문은 말하지 않아도 아는 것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서로의 생각이나 어떤 마음 그리고 감정들을 굳이 제가 구구절절 말하지 않아도 인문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서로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것, 그게 인문이라고 생각합니다.